아니, 조금 해, 해줘.
아이고, 아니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.
예.
와, 이거 쪽, 왕 초코파이네요.
예.
그쵸? 이게 전주 거라고요?
네, 이게 전주의 명물입니다.
음.
이게 전주의 초코파이가 한 사오십 년 됐죠.
아, 네.
어, 유래가 어, 저희 어렸을
아, 음,
아, 그래요?
때부터 예, 전주에서 이 풍년제과부터 시작했던 이 수제 초코파이입니다.
어.
네.
아, 그래서 예전에 이제 자그마한 빵집에서
응, 응.
음,
시작했던 게 지금은 이제 그 한옥마을에 가더라도 이 수제 초코파이가 지금 팔고 있고요.
음.
뭐 이게 가격은 뭐 이천 원밖에는 안 되지만
아,
음,
아,
또 아주
아,
한옥마을 갔으면서도 저기네.
예, 전주 하면은 비빔밥,
저 갔었어요.
예.
지난번에, 지난달에.
또 초코파이, 아, 이런 게
어, 이게
음, 어머.
한옥마을 뭐 이런 게 예,
지역 명품이구먼요.
여태 이거를 몰랐어.
예.
네, 네, 네. 그래서 전주 사람들은 익히 많이 알고 있고요.
네. 예. 그래서 천, 천년누리 수제 전주 초코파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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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여기 밀가루는 미국 호주산.
그래서 이제 지금 뭐 아마 재료는 제가 뭐 잘은
<laughs> 이렇게 됐고. 음.
그렇죠. 이건 아니지.
모르지만은요.
뭐.
네.
음.
근데 실제로 많이 달지도 않고 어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오리온 초코파이 뭐 이런 것은 뭐
아유, 그랬구나. 네. 음.
음,
이제 그 기계로만 자그만 하고 하는데 한번 드셔보시면은 바삭바삭하시고 그 찐득찐득하지가 않아요.
네. 아, 이게, 이거 오늘 우리 기자단에, 글쎄, 이렇게 한번 들어볼래.
실온 보관이네요, 그냥.
예.
실온 보관이야?
아, 초콜릿.
그냥 예, 드실 때도 그냥 이렇게 칼로 자르시면 다 잘, 잘라집니다. 이렇게.
이렇게, 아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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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손으로 쪼개봐요.
그래야지 이거 너무 많아서.
맛보게 쪼개봐.
네?
쪼개보세요.
그러죠.
<laughs>
예. 이거,
어디? 아니, 그 기존 그거, 음,
부서져요, 그냥 그러면은.
음,
빵이, 빵 같아.
아, 그, 아, 그냥 한번 쪼, 쪼개서 한번 드셔보세요, 그냥.
아, 속이 요러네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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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한번 어, 드, 드셔보십시오.
안 드셔보신 거 아니야, 주인도?
그래도 우리 아, 저, 저, 뭐, 아이, 뭐, 많이 먹었습니다.
아니, 그래도
저, 예.
<laughs>
같이 시식하는 거예요.
<laughs> 네.
자, 쨍!
아이고, 고생 많으세요.
이야,
<laughs>
네. 음, 그래도 뭐, 우리,
우리 오늘은 점심도 먹고 저녁도 이
음,
<laughs>
시켰는데, 그죠? 근데 이건, 아, 이건 진짜 든든하네.
어, 음, 고소하니 맛있네요.
응? 완전 속은 빵인데요, 뭐, 그죠?
음.
식사 대용이네. 지난달에 전주 갔는데, 알아, 예,
그래요?
음,
알았으면은 요거 하나씩 우리
음,
음, 음.
사십오 명이 갔는데요. 아이고, 좀 저기 자랑할 거를.
그러니까 알아요. 면장 하는 걸 알아요. <laughs>
맞습니다. 근데 한옥마을 가면 많이 팔아요. 보면.
그런데도 딴 것만 먹었네요.
아, 그래요? <laughs>
음. 엄청 그렇게 달지도 않으면서도 그냥,
한식이 비싸더라고요.
<laughs> 응?
삼만 원, 사만 원, 오만 원, 뭐 칠만 원까지 있고.
음,
한옥마을 그 한옥집 안에 들, 예.
네. 그래서 그거를 우리 일부러 먹으러 갔어요.
그건 저렴한 게 한 이만 원, 이만 원, 뭐, 이만 원에서 삼만 원?
뭐.
간식 차리네.
아유.
아, 그 초코파이하고 오리온하고 또 틀리네.
네, 항상 고생 많으시는데 평상시에 좀 많이 제가 좀 챙겨드리고 그래야 되는데. 네.
얼마나 더 하세요? 김 회장님이 그냥 항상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 우리도 그래서 항상 스스럼 없이 그냥 특히 저 손의원 씨하고 이덕재 씨는
음. 네, 네, 네. 네.
와, 어?
내가 세 사람하고 이제 그 두 사람하고 넷이 막걸리 한잔 하자고 그랬어요.
크게 막 달지 않고 맛있네, 진짜.
네, 네, 네. 아유, 뭐 저 항상 저희 집에 오십시오.
응. 응.
제가, 제가 뭐 그, 그 모시는 거는
아니요. 무엇이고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고.
음.
<laughs>
천년누리 전주빵입니다.
예.
전주의 명물. 아, 이제 알았네. 전주의 명물 천년누리.
저쪽에 놓으시면은 뭐 이렇게 드시고.
응? 천년누리는 정직한 재료로 정도를 지켜 정성을 다합니다.
이게 두 회사, 여기 천년누리 회사하고 풍년제과하고 두 군데서 이걸 만들어요.
아, 네.
지금 현재 전주에서는.
아, 네.
사장님 저쪽 열쇠 열쇠 어디 있어 저거 거기다가
천년제과에서. 응?
어, 벌써 여기서 출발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, 벌써?
열쇠 저 뒤쪽에 있어요.
아니 네 시 거기다 아주 넣어놓으셨어요.
아직 시간은 여유 있으시죠?
네네네네.
우리가 우리.
들 초코파이 맛있게 드시고 포근하고 행복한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